삼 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뭐 날씨가 바로 뭐 여름으로 직행하고 있습니다. 이 뜨거운 여름, 여러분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어요. 아, 여튼 어, 체육대회 이후에 이렇게 감사하게 또 좋은 날씨를 주시고 또 우리가 기쁨으로 이 체육대회를 잘 마친 만큼 또 유월을 이 중순을 향해서 그리고 또 유월 말을 향해서 잘 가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항상 감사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 우리 앞뒤적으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은혜 받읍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어요. 잘 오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다시 언약을 세우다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어, 창세기 십칠 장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십구 세 된 아브라함과 다시 언약을 어, 이 세운, 언약을 세우는 모습들을 살펴보았어요. 어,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사 절 말씀을 통해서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아브라함의 이름을 바꿔주시는데요. 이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시죠. 뭐 아브라함이라는 단어 자체는 그냥 한 가정에 존경받는 그 아버지라고 이야기한다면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버지, 한마디로 이 한 가정을 넘어서 민족의 아버지, 세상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작은 곳에 있다가 큰 열방을 향해서 너를 사용할 것이다, 네 이름을 그렇게 창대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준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있어요. 이 분명 지난 십오 장까지 말씀에서도 내 자손을 이 하늘을 무별처럼 주실 것이다 약속해 주신 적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어, 이 아브라함이 이 롯을 떠나보내고 정말로 이제 그 이 마음이 상심하여서 어, 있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너는 눈을 들어서 동서남북을 살펴봐라 이렇게 하시면서, 그리고 나서 어, 손을 이끌고 저 이 밤 하늘을 보여주시면서 어, 그 밤하늘에 이 별들이 보이냐? 이 보이, 별들이 보이는데 이것을 셀 수 있겠느냐? 네가 이처럼 너희 후손이 이 뭇별들처럼 많아질 거야 라고 약속을 해주셨는데 그 사실을 아브라함이 믿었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이 믿음을 아브라함의 의로 여겼다라고 선언하셨어요. 자, 그렇다면 그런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약속을 이루어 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십오 장 말씀에 보면은 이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 제물을 가져오라고 요구를 합니다. 이 삼 년 된 암소와 삼 년 된 암염소, 그리고 삼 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서 너와 내가 언약을 맺자 해서 배를 갈랐죠. 그리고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낳은 아들이 바로 이스마엘이었어요. 자, 문제는 여기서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셨고 그 후손에게 이와 같이 하늘의 뭇별처럼 그리고 바닷가의 모래처럼 수많은 후손들을 너에게 줄 것이야. 그리고 받은 아들이 이스마엘이었다라는 거예요. 원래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는 이스마엘이 아니라 사라를 통한 이삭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어떻게 합니까? 이 사라가 인내하지 못하고 아브라함에게 자신의 몸종 하갈을 넣어줌으로 말미암아 이제 자신의 생각 속에서는 더 이상 아들을 낳을 수 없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젊은 여인을 통해서 아들 후사를 보았던 것이죠. 그리고 나서 그 이스마엘을 낳은 때가 바로 아브라함의 팔십육 세였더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팔십육 세까지 아브라함이 정정해서 아이를 낳을 수 있을 정도였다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왜 한 번 세우신 하나님께서 이 언약을 또다시 다시 세워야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 말이에요. 그것은 이 새롭게 이 언약을 갱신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 언약을 다시 확증시키려는 그 이유가 바로 이스마엘이라는 존재 때문에 그래요. 지금 아브라함과 지금 어, 이 사라는 이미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 이스마엘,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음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의 후사가 생겼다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나서 십삼 년이 지났던 것이죠. 그리고 나서 지금 오늘 나타난 이 십칠 장의 말씀은 아브라함의 나이가 구십구 세가 된 그 후에 지금 나타나서 이제 하나님께서 또다시 이와 같은 메시지를 주셨다라는 설명이에요. 왜 이렇게 두 번 약속을 주시느냐? 갈라디아서를 보게 되어지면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이 절 말씀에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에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그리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렇게 설명합니다. 한마디로 이스라엘을, 이스마엘을 통해서 육체를 따라 낳은 이 여종의 그 종의 아들을 낳음으로 말미암아 또다시 새롭게 아흔아홉 살에 이제 믿음의 자손 그리고 믿음의 약속의 후손을 주기로 작정하셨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아들 아브라함이 더 이상 소망을 갖지 못했을 때, 육체적으로 기능을 하지 못할 때, 특별히 사라가 몸에 이 단산하고 그 다음에 어, 이 경수가 끊겨서 더 이상 육체적으로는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상황이 될 때까지 하나님은 기다리셨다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사람의 생각으로는 분명히 아브라함에게 주신다 약속했으니까 이 사라의 생각으로 그 사라의 몸종을 들여서라도 그 후사를 보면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의 계획은 믿음의 후사를 주는 것이었다. 아마도 인간의 그 인간의 힘으로 낳는 그런 아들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만 가능한 그 후손을 그 계획하고 있었다. 이런 어, 말씀인 것이죠. 한마디로 이 첫 번째 이 종의 여인을 통해서 낳은 아들은 육체의 사람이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 나라를 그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아시다시피 우리 자녀들에게 이 세계에 생명을 주는 것은 아버지입니다. 아버지가 생명을 주는 거예요. 이 아버지가 생명을 주는데 아버지가 생명을 줄 때 그 아들은 그 아버지 죄를 유업으로 받게 돼 있어요. 아담의 죄잖아요. 그렇다면 이 원죄를 받는 이 아들은 결국 사망에 이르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이와 같이 육체를 따라서 사망으로 낳은 자녀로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가질 수 없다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구십구 세가 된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리고 팔십구 세가 된 이 사라를 통해서 인간의 방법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권하심으로 말미암아 약속의 아들이 낳아지고 그 약속의 아들을 통해서 이 땅에 후사를 생기게 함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가 그를 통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하시려는 계획이 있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믿음의 이 아들이에요. 믿음의 아들. 이런 믿음의 아들을 하나님께서는 계획하셨고, 그래서 구십구 세가 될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또 다른 약속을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할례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자, 칠 절 말씀으로 소급해서 가겠는데요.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칠 절 시작. 내가 내 언약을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아멘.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두 번째 언약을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겠다라는 이제 구체적인 것이죠. 그러면서 바로 믿음의 후손을 주시면서 이 믿음이 바로 영원한 언약이다라는 사실로 지금 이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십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시작. 너희 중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아멘.
아멘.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 남자라는 그, 그 단어가 이 생물학적 남자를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남녀를 구분하는 생물학적 남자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본문에 나오는 이 남자는 물론 생물학적으로 남자이기도 하지만 가정의 대표를 의미하는 거예요. 호주, 믿음의 호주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정의 남자들이 할례를 받게 되어지면 대표성의 원리를 따라서 그 가정에 있는 모든 식솔들이 다 할례를 받은 것과 동일하다라는 원리예요. 그래서 남자를 할례 받으라 라고 말합니다. 지난 시간에도 이 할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할례라는 단어가 엠 유 엘, 물이에요, 물. 한마디로 이 물이라는 단어는 잘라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 남자 생식기 끝을, 이 표피를 잘라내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 아버지로부터 내려오는 이 죄, 원죄를 잘라냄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 나라에 이어 접붙임을 받을 수 있도록 하셨다라는 의미가 이 할례에 담겨 있는 것이죠. 누구든지 이 땅에 태어난 사람들은 다 아버지의 생명을 받아야 돼요. 그런데 그 아버지의 생명을 받는 자마다 다 죄 속에 있기 때문에 결국 사망에 이른다고요. 그런데 이와 같이 할례를 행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가 우리에게 물려준 그 원죄를 잘라냈다라는 표징을 사람 몸에 갖게 함으로 이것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언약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할례를 하고 있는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선택받은 백성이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아브라함의 할례 언약을 받고 그 다음에 이 히브리인들이 지금까지 예수님 시대까지 오면서 이 할례를 목숨처럼 귀중히 여겼던 것은 바로 선택받은 백성들이 지켜야 될 것이 무엇이냐? 첫 번째 할례, 두 번째 안식일 성수입니다. 이 두 개를 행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택함받은 백성이라는 사실에 대한 자부심을 가졌던 거예요. 그렇습니다. 세상에 어떤 종교도 할례를 받지 않아요. 오직 여호와를 믿고 따르는 종교만 할례를 받았어요. 그리고 세상에 어떤 종교도 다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지 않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섬기고 따르는 종교만이 안식일을 기억해서 거룩히 지켰다라는 말이에요. 뭡니까? 하나님께서 구별하셨다라는 거예요. 오직 택함 받은 사람들에게만 이와 같이 구별하셨어요. 내 몸에 이와 같이 세례와 같은 그런 증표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씻음 받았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셨고, 우리가 주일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매주마다 기억하게 하셨다라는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계명을 왜 우리가 지키느냐면 세상의 그 어떤 종교도 하나님이 직접 그 택한 백성들에게 주신 그런 계명이 없었는데 오직 이 땅에 예수를 영접하고 믿고 따르는 택함 받은 백성들만이 하나님을 섬기는 증표로 계명을 따르는 거예요. 그런 성경 말씀을 우리가 가지고 그것을 듣고 보고 읽고 우리가 따라 행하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지 않는다면 불가능한 일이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지금 아브라함을 통해서 할례 언약을 주신 것은 비로소 이제 육체의 정욕을 끊고 세상의 그 아들이 아닌 하나님의 믿음의 아들로서 살아가는 증표를 갖게 되었다라는 선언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도록 해라 라고 약속하시며, 이 팔 일이란 단어를 지난주에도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안식 후 다음 날인 이 재창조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안식일이 몇 번째 날입니까? 일곱 번째 날이잖아요. 일곱 번째 날이에요. 구약으로 따진다면 일곱 번째 날이고, 그리고 부활 후 첫날이 바로 여덟 번째 날이 되는 것이잖아요. 이 여덟 번째 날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짊어지셨다가 다시 생명을 가지고 부활하신 날이 바로 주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날 부활하셨고 이때 새로운 생명을 주신 거예요. 새 창조고 새로운 백성이고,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처럼 보라 새 것이 되었다라고 선언이 있던 그 날이란 말이에요. 그러니 이 할례를 받는 것은 예수님께서 부활 사건과 맞물리는 것이고, 그것을 내가 신앙 고백으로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공중 앞에서 세례를 받는 것과 동일한 역사가 된다 이 말이에요. 세례, 밥티조, 씻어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한마디로 이 지금 구약의 이 물이라는 단어는 죄악을 잘라냈다면 신약에서는 세례를 줌으로 말미암아 씻어냈다라는 표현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버지로부터 받은 이 원죄를 씻어냄으로 말미암아 거듭났다라는 표현을 다시금 재정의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이 지금 어 남자들에게 할례를 주는 이 모습은 이천 년 후에 있을 그 예수 그리스도, 이천 년 우리 우리 앞전에 이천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세례를 베풀고 그와 같이 명하셨던 일들을 기념하는 상징적인 메시지가 담겨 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으로 가는 겁니다. 십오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아멘. 이제 사래의 이름을 사라라고 바꿉니다. 이것도 이 사래라는 그 이름 자체가 좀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상당히 권위 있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생각할 땐 사래라는 것은 어머니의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 어머니가 아니라 만국의 어머니로서 모든 열방의 어머니가 될 것이다 라는 특별한 복을 허락하신 거예요. 지금까지 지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만나 주셨지 지금 사라를 통해서 이와 같은 약속을 해주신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그런데 비로소 지금 아브라함을 통해서 사라에게 약속이 임할 것이다 라는 사실을 가르쳐 준 거예요. 처음에 팔십, 십삼 년 전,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 이전에는 이 아브라함이 이 같은 후사의 약속을 들었을 때 사라를 통해서 낳은 아들이었다라고 했으면 사라는 끝까지 기다렸을 거예요. 근데 사라를 언급하지 않았잖아요. 그것은 육체를 낳은, 육체를 통해서 낳은 아들에게도 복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던 것이고, 이제 시간이 되어서 사라가 어떤 희망도 가질 수 없는 그 순간에 찾아오셔서 진짜 복이 무엇인지를 오늘 선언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복이 이루어질 것에 대한 약속을 해 주시는 장면이라는 것이죠. 결국 이제 사래는 사라라는 이 열국의 어머니란 타이틀을 가지고 약속을 성취하는 당사자로 그 반열에 서게 됩니다. 자, 십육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시작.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멘.
아멘. 비로소 이제 하나님께서 이 사라의 이름을 꺼집어내면서 그를 통해서 아들을 낳을 것이다. 할렐루야. 여태까지 사라는요, 이 소리가 듣고 싶었던 거예요. 지금 이 팔십구 세가 된 사라가 정말 이 소리가 듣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데 사라 입장에서는요, 너무나 늦어버린 거죠. 너무나 늦어서 아마 아브라함이 이 이야기를 한다고 하면 웃어버릴 겁니다. 이미 난 생리가 끝났는데 아이를 낳을 수 있는 기능이 전혀 없는데 하나님 무슨 말씀을 그렇게 섭섭하게 하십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이때 아브라함이 웃음을 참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서 웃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속으로 생각하기를 백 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라고 생각했다라고 말합니다. 이 생각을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답변합니다. 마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했을 때에 아브라함이 믿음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여태까지 다 아멘 아멘 받았는데 이제 뭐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이제, 이제 이스마엘이나 저는 이스마엘이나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표현을 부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의미가 아니죠. 자, 지금 그의 나이가 백 살에 이제 도달했어요. 한마디로 백 살에 도달한 이 늙어진 이 아브라함의 현실 자각이라는 표현이에요.
하나님, 이제 저는 제 힘 앞가림하는 것도 솔직히 힘듭니다. 아이 낳는다는 걸 꿈꾸기도 싫고요. 이제 힘들어요. 이런 표현이. 그러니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스마엘을 잘 키우겠습니다. 이런 표현이라는 것이죠. 자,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씀하는 것은 그가 믿음이 없어서가 절대 아니란 사실이에요. 당시 일반적인 사람들이 흔히 생각할 수 있는 일반적인 객관화된 그런 생각이었다, 이 말이죠. 이제 평범하게 인생을 마무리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인생이 그랬습니다. 자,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세 구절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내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열두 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아멘.
아멘.
이제 구십구 세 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약속을 하시죠. 먼저 할례 언약을 통해서 약속을 주시고 이와 같이 할례를 행한 자들에게 그 언약을, 특별한 언약들을 이야기해 주십니다. 먼저 아브라함을 언급했고요. 그리고 사라를 언급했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십구 절 말씀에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라 말씀하면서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겠다라고 이삭을 언급합니다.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에요. 이십 절 말씀에 보니까 이스마엘이란 이름까지도 언급합니다. 내가 그에게 복을 줄 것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런데 이 언약은 오직 이삭에게만 주셨다라는 사실을 살펴볼 수 있어요. 오늘 본문을 보시게 되어지면 이삭과는 자신이 언약을 맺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지만 이스마엘과 내가 언약을 맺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육의 자녀는 이 땅에서 복을 얻을 것이지만 영적인 복은 누리지 못할 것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우리가 예수를 온전히 믿고 거듭나지 아니한 사람들은 이 땅의 축복은 받을 수 있겠지만 영적인 축복은 받을 수가 없다라는 설명이에요. 우리가 교회 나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복받기를 위해서만 나온다면 참 어리석은 사람일 거예요.
이 땅에 사는 인생은 길어봤자 백 년이라 이 말이죠. 여러분들 백 년 여러분들 믿으려고 교회 나온 사람, 그것처럼 정말로 앞뒤 분간하지 못하고 어리석게 믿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우리 영원이란 시간을 믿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 우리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믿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신앙 고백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만나야지요. 이와 같이 영원한 약속을 붙들지 못하는 자는요, 결국 이 육체를 따르는 복은 누릴지 몰라도 영원을 살 수 있는 복은 얻을 수 없다라는 사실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개개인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마다 하나님이 직접 찾아가서 언약을 맺고 있는 이 모습을 생각해 본다면 구원은 극히 개인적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한마디로 아버지가 구원받는다고 해서 아내가 구원받는 것은 아니에요. 아내가 구원받는다고 해서 남편이 구원받는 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남편과 아내는 개별적이고 각각 그들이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분이 나의 창조주이고 그분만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그분이 이 세상과 그리고 다음에 올 하나님 나라의 그 주인이시란 사실을 확실히 믿는다면 우리는 진짜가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남편에게도 천국을 소개해 줘야 돼요. 아내에게도 천국을 소개해 줘야 돼요. 뿐만 아니라 오늘 이삭을 언급하고 있어요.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서 낳은 아들까지 이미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삭을 낳을 것이다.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삭이 뭡니까? 웃음. 웃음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한마디로 모든 사람들을 웃게 하는 행복을 주는 그런 상징적인 메시지가 담겨 있죠. 그러니 이 이삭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인물로 등장하는 거예요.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이 마리아를 통해서 왔는데 동정녀를 통해서 왔잖아요. 남자를 통해서 낳은 자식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하여서, 남자는 없는데 성령으로 잉태해서 성령의 권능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태어나신 분이 바로 동정녀를 통해서 낳으신 예수 그리스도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수천 년 전에 아브라함과 지금 사라가 이제 아브라함의 힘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낳을 수 있는 그 이삭, 믿음의 아들을 주셨던 것은 먼 훗날 메시아를 이와 같이 보내줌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언약을 믿음으로 그 의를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처럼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포하시는 그 말씀을 통해서 누구든지 그 말씀을 믿고 그 주님을 주로 고백하고 따르는 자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그 하나님 나라를 주시겠다라는 약속이 담겨 있다 이 말씀이죠. 그러니 똑같은 구약에서도 신약에서도 구약의 상징성을 가지고 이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고 있다는 말씀이죠. 그러니 이와 같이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은 각자 택한 모든 백성들의 이름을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 육, 육의 아들 이스마엘에게는 약속을 허락하지 않으셨다라는 것. 육체를 따라 낳은 아들은 결국 심판을 받고 죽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다 육체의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믿음의 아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어, 힘든 세상이잖아요. 어, 진리가 공격을 당하고 진리가 세워지지 않는 세상이에요. 교회가 있으나 교회마저도 진리를 따르지 않는 교회들이 늘어나기 시작했고요. 인간의 편의와 인간의 방법을 고수하려는 교회들이 참 많아졌어요. 그러니 타락은 물 보듯이 불 보듯이 뻔한 거예요. 그와 같은 세상 속에서 우리가 말씀, 오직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따르려는 이 믿음, 이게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이와 같은 약속을 다 하신 후에 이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 곁을 떠나시고 마셨어요. 자, 이제 아브라함은 이십삼 절 이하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자신의 집에 있는 모든 남자들에게 바로 할례를 행하게 됩니다. 자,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구십구 세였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의 그의 포피를 벤 때는 십삼 세였더라.
아멘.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 그리고 이스마엘이 십삼 세 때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이렇게 포피를 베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십칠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집의 모든 남자 곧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더라.
아멘.
아멘.
자, 가나안 땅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스라엘, 아니, 어, 아브라함이 살고 있는 지역을 가나안이잖아요. 하나님께서 부르신 땅이고 약속하신 땅이에요. 택한 땅이다 이 말이죠. 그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이와 같이 할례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할례는 죄를 잘라내는 것이고, 지금 말로 따타면 예수 그리스도를 신앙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받는 세례와 동일한 것이죠. 세례는 두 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이 성령 세례하고 물 세례가 있어요. 성령 세례를 우리가 받음으로 말미암아 거듭나게 하는 것이고, 물 세례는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이 공중, 한마디로 성도들 앞에서 내가 이제 거듭난 사람입니다. 나는 이제 예수 외에는 구원이 없고 예수 외에는 소망이 없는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할 때 그 사람들 앞에서 세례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가 되었다라고 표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 먼저 우리가 알 것은 성령 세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물 세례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땅에서 세례받은 자로서 정말 세례받은 자처럼 살아가는 것이죠. 자, 지금도 똑같이 하나님은 성령 세례를 받고 거듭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생각해 본다면, 오늘 우리가 거듭났다면 우리 안에 성령이 거하실 것이고, 그리고 우리 자녀들도 그들이 거듭나 하나님의 성령 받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온 가족, 한마디로 이 가나안에 살고 있는 모든 백성들이 성령의 통치를 받기를 원하고 결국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듭난 그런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은 다 거듭나셨습니까? 성령의 통치를 받고 있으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먼저 받은 사람들이 먼저 인내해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인내를 통해 사라의 인내를 통해 약속을 주셨고 다시 언약을 세웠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그 가정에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부여잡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